예, 우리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오늘 방문해 주신 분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채윤, 김소희 자매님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어디 계시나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또 있습니다. 예, 우리 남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엄진우, 이, 김이윤 맞나요? 예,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우리 남자 형제 둘, 여자 여자 자매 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이곳에 이제 이렇게 여행도 오시고 또 출장 중 오셨는데 이제 이곳에서 하나님의 귀한 아, 은혜가 임하고 또 방문하신 속의 목적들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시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목장 모임, 오늘 특별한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 목장과 바울 목장이 연합으로 목장 모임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시에 이제 우리 인테로마스에서 모이게 되겠는데요. 우리 베드로 목장, 바울 목장 식구들 모두 모여주셔서 귀한 교제 나눠주시길 바라고요. 아울러서 매월 첫 주일에 바울 목장 모임이 있는데 이번에는 바울 목장 유월 첫 주에는 따로 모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오늘 감사한 것은 이렇게 베드로 목장이 어, 참 봉헌 찬양 올려줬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전혀 하지 못했는데 첫 문을 우리 베드로 목장이 잘 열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예, 유월 마지막 주에는 우리 모세 목장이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일에는 이취임 감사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를 이제 은퇴 목사로 세워주시고 또 우리 현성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이제 취임하는 그런 예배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일부 예배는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어, 학생들, 우리 유초, 유초동부 학생들과 또 청소년부 모두 이 부 예배 시간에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 부 예배, 우리가 다음 주에 이층 예배를 드리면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 후에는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 앞에 강대에서도 한번 찍고 또 바깥에 또 이렇게 또 계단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걸 잘 저기에서 우리 성도들 다 같이 한번 어, 사진을 한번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서상 집사님과 우리 이종희 집사님 두 분이 수고해 주시겠는데, 우리 다음 주일에는 사진 찍을 테니까 화장도 예쁘게 하고 오세요. <laughs> 그리고 예, 될 수 있으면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셔서, 왜냐하면 우리 교회에 이제 기록으로 남는 사진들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아, 이제 서로 연락을 취하셔서 어, 못 나오시는 분들에게도 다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좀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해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중보기도회가 있죠. 이번 주 목요일은 바울 목장을 위한 중보기도회로 모이겠습니다. 어, 우리 바울 목장 식구들 많이 참여하셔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못 오시는 분들은 각 가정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시면, 기도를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그런 역사 있어지길 바라고요. 새벽 기도에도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개인과 가정, 건강 공동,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점심 식사 기도는 우리 서상희 집사님이 어, 기도해 주시겠고요. 다음 주일에는 우리 이학재 장로님이 기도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예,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을 제가 읽고